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미생물, 어떤 형태인가요? 아마도 이런 형태나 이런 형태가 대부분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생물들은 훨씬 더 다양한 형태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원핵 미생물인 진정세균과 고세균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세균과 고세균은 대체로 구형으로 생긴 구균, 막대 형태의 간균, 나선형의 나선균으로 단순한 형태를 띱니다. 여기서 구균과 간균은 각각 뭉친 형태에 따라서 쌍구균, 사분체, 포도상구균, 연쇄상구균과 쌍간균, 연쇄상간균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은 특정 미생물들을 지칭할 때에도 자주 사용되곤 하죠. 예를 들어서 고초균과 황색포도상구균의 학명을 보면 앞에 붙은 단어들이 미생물의 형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간균 또한 석교열을 일으키는 세균처럼 학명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을 겁니다. 왜 연쇄상구균과 포도상구균과 같은 이름은 자주 쓰이는데 쌍구균과 쌍간균 같은 이름은 잘 안 쓰이는 걸까? 눈치 빠른 사람들은 알아챘겠지만 쌍구균, 쌍간균과 같은 형태는 여러 개가 이어지면 연쇄상구균, 연쇄상간균이 될 수 있고 사분체는 포도상구균의 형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폐렴구균의 다른 이름으로는 폐렴쌍구균, 폐렴1연쇄상구균으로도 불립니다. 나선형은 앞서 말했던 구균과 간균처럼 특정 배열을 만들지는 않지만 약간 다른 모양들로 존재합니다. 바로 비브리오, 나선균, 스피로에타의 형태입니다. 비브리오는 콤마 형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콜레라를 일으키는 콜레라균처럼 이름에서 알 수 있죠. 나선균은 말 그대로 뻣뻣한 나선형의 형태로 생긴 세균을 말합니다. 이런 형태의 세균들은 속명에 Spirillum 또는 helico가 붙으며 그 예시로는 위염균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Spirillum 속 등이 있습니다. 스피로에타는 나선균과는 다르게 유연한 나선형 세균으로 일반 세균처럼 바깥에 편모가 있는 것과는 다르게 세포 내부에 독특한 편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효모처럼 끝에 돌기를 형성하여 무성생식을 하는 카울로박터나 곰팡이와 유사한 형태를 가진 방선균, 아메바와 비슷하면서 자실체라는 특이한 구조물을 형성하는 점액세균 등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이 있는데 이렇게 모양이 다양하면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형태를 가지는 미생물도 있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형태만을 갖지 않는 일부 세균들의 특성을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하고 싶은 말이 많으니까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정세균과 고세균들이 다양한 형태를 갖는 이유는 환경에 따라서 부피 대비 표면적을 늘리기 위함과 포식자의 포식에 대비하기 위함인데요. 여기서 부피 대비 표면적이 늘어난다는 의미는 크기가 커질수록 더욱 표면적, 즉 부피에 비해 닿는 면적의 양이 작아져서 세포 주변의 영양물질들을 작은 미생물보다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형태에 따라서 움직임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 다양한 생존 전략을 구상할 수도 있으며 포식자들에게 먹힐 위험도 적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원핵 미생물들의 다양한 형태에 대해서 배워보았고, 다음에는 진핵 미생물인 원생생물, 곰팡이, 효모들의 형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미생물을 크게 경험하다. 지금까지 작은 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